이 세상 사람들이 모두 잠들고 어둠 속에 갇혀서 꿈듯한 잠이 들 때 홀로 일어나는 새벽을 두려워하지 말고, 아, 두려워 말고 별을 보고 걸어가는 사람이 되라.
네. 네. 네.
희망을 만드는 사람이 되라. 이런 예상이 돼요. 솔직히 이 정도면 문제 한 몇 개 푼 그런 예상이 되고, 겨울밤은 깊어서 눈만 내리어 돌아갈 길 없는 오늘 눈 없는 밤도 하루의 일을 끝낸 작업장 묵은 불도 꺼져가는 어두운 방에서 슬, 슬픔을 살아가는 사람이 되라. 희망을 만드는 사람이 되라. 또 문장 구조도 비슷하고 이것도 반복하고 문장 구조 반 그리고 절망도 없는 이 절망의 세상, 슬픔도 없는 이 슬픔의 세상.
아, 네. 네.
이거는요, 역설인 거죠.
네.
그리고 역설적?
네네.
역설.
아, 오, 선생님, 역설법이 뭐죠?
네. 역설법이 겉으로 뭐 이치 안 맞는다 이렇게 하지만.
네.